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또한 발길을 주장하여 주사 또 수요기도회로 모인 모든 주님의 권속들 가운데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종 가운데 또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며 또한 주님의 말씀만이 올바르게 선포될 수 있도록 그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올해 2025년도에 또 이렇게 기도 제목을 생각해 보시면서 이렇게 오늘 본문에 나온 것과 같이 번영하고 또 번성하고 잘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셨을까요? 오늘 본문에 이 잘 되려고 하고 번영하고 번성하려는 그런 마음 가운데, 그런 상황 가운데 학대라는 본문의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떠한 억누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애굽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억누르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학대를 당하게 되었을까라는 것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이 왜 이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학대받는 상황들을 허락하시는가라는 것을 기억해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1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요. 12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아멘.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에게 특별한 이 섭리가 있다라는 것을 본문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학대를 당하거나 이렇게 엄청나게 누르는 것이 있다라면은 마치 두부가 으깨어지잖아요. 손으로 이렇게 꽉 쥐면 그렇듯이 다 으깨어져서 공중분해 될 터야 할 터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학대를 사방으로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어떻게 됐나요? 더 번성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사람의 생각으로는 가능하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 번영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들이 무엇인가 노력해가지고 많이 사람들을 낳아야겠다라고 해서 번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유는 창세기 17장 2절의 말씀 때문에 이들이 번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창세기 17장을 다루진 않았지만 창세기 17장에서 믿음의 조상이죠. 이 아브라함과 한 이 언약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 백성들을 이렇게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얼마나 번성하게 할 것이냐 보게 되면 창세기 26장 4절에 그 아들과도 약속을 하시는데요. 이 말씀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26장 4절입니다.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혹은 성도님들께서 지금 어떤 우겨쌈을 당하고 마치 성도님들이 두부와 같은데 주변에서 너무 어려운 상황들이 다 있으면서 마치 너무나 이렇게 우겨쌈을 당하고 계시더라도 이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학대 속에서도 눌림 가운데서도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애굽 왕과 사람들이 학대하였다라고 하는데 이 히브리어로 이 학대의 단어가 이 누르다, 짓누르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위에서 무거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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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로 우리 성도님들 위에 사람 한 명을 얹고 그 위에 사람 두 명을 얹고 위에 차 한 대를 얹고 이렇게 계속 무거운 걸로 계속 누르고 있는 상황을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13절에 보니까 어떻게 무겁게 짓눌렀냐면 이 어려운 노동, 그들의 생활을 괴롭힌 것이죠. 흙 이기기, 또 벽돌 굽기, 이것도 힘들잖아요. 흙을 이겨서 벽돌을 구워서 어떤 성들을 만드는 것도 힘듭니다. 근데 그것까지만 해도 힘든데 추가해서 농사의 여러 가지 일들도 하니까 이들에게 몸으로 노동할 수 있는 것을 이 애굽 사람들이 다 시켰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왜 이렇게 시켰냐라는 것입니다. 이런 학대를 당하는 이유는 그들이 번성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이 많이 인구수가 늘어나면 그들이 어떤 다른 민족들과 애굽이 싸울 때 적군이 될 수 있으니까 인구가 많이 늘어나는 게 못마땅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애굽 왕과 이 나라의 어떤 두려움이 이들을 죽이고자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 자손이 왕성하지 못하도록 16절에 보니까 이 히브리 여인을 위해서 산파가 해산을 도울 때 아기가 아들이면 죽이고 딸이면 살려두라라고 말합니다. 17절에서 산파들을 보니까 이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이들을 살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21절에 보니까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그 집안이 흥왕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아이를 죽이라는 말이 얼마나 잔인한 말입니까? 어른을, 성인을 죽이라라는 것도 잔인한 말인데 이 아이를 죽이라라는 것, 그만큼 이 애굽 왕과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을 두려워하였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짓밟고 짓밟을수록 더 올라오는 어떤 잡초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기세가 꺾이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름받은 이 민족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을 어떤 식으로 드러내고 계신가를 우리가 볼 때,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부어주시는 이 사랑의 원리가 어떠한가, 또 우리에게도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일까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한 세 가지 정도의 교훈을 받을 텐데요. 첫 번째는 부르짖으라라는 이 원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기억할 것은 이 하나님께서 고통받는 자리에 있는 이들이 어떠한 태도로 하나님 가운데 나오는가를 기억하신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고통의 자리에 있을 때 부르짖음을 더 특별히 관심이 있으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들이고 또 건져내실 사람들이지만, 그러면 아예 건져낼 일도 없고 그리고 학대받을 일도 없으면 그게 더 좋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런 학대받는 상황이 있는 상황에서 부르짖음을 또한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학대와 두려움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예레미야 33장 3절을 같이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크고 은밀한 일을 이 어둠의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이 예레미야에게 그렇지만 멸망 가운데서도 크고 은밀한 이 회복을 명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한 마태복음 5장 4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산상보훈의 말씀 가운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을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애통하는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애통하는 일이 반드시 있을 것이고 그 가운데서 부르짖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럴 때 위로를 받을 것을 약속하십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어떨까요? 우리가 가족이나 친구 또 동료들에게 이런 부르짖음과 또 힘겨운 이야기를 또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정에서나 친구들에게 예를 들어서 힘겨운 이야기들이나 또 어려운 이야기들을 할 때 이렇게 답할 수가 있겠죠. 요새 너가 기도를 하지 않아서 그렇다라든가, 요새 너에게 감사가 많이 없구나, 너가 지금 어려워하는 것이 있지만 너가 받은 감사의 제목들이 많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회사에서나 또한 동료들에게 힘겨운 일들을 하게 된다라면 어떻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나도 그런 고통은 다 겪어봤고 힘겨웠지만 지금 너가 경험하고 있는 삶의 정황들은 내가 경험했던 것보다 훨씬 쉬운 것이다 라고 조언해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동료들이나 다른 부서에 있는 사람들도 이 부서가 더 힘들고 그 부서는 덜 힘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오히려 이 힘겨운 이야기들, 부르짖음을 하였지만 더 힘든 부르짖음을 듣는 그러한 형편에 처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고통과 힘겨움이 있을 때 동료들이나 가족들 또 친지들에게, 친구들에게 말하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고 그만한 위로와 또 격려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였을 때 그 고통을 다 공감해 주거나 또는 이해해 주지 못할 수 있고 정녕 그것이 변화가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히브리서 4장 15절과 16절에서 전혀 다른 이 응답을 약속하시는데요. 히브리서 4장 15절과 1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모든 고통과 고난과 아픔을 모두 다 경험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만 아뢰 수 있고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친구에게 이야기하면 아, 이미 한 번 얘기했잖아. 한 번만 이야기하자. 10번 이야기하면 사실 친구도 듣다가 지쳐서 그만 좀 이야기하자. 너 힘든 건 알겠는데 나는 더 힘들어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힘든 소리를 가족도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문제도 힘드니까 너도 힘들지만 나는 더 힘들어 라고 하면서 오히려 힘들면 짜증을 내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힘들고 이 고통, 억눌린 상황들을 부르짖을 때 아, 너만 힘든 거야, 아니면 넌 계속 힘들 거야 라고 외면하거나 다른 사람은 더 힘들어, 그러니까 참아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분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15절에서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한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에 담대히 나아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한두 번 들으면 이미 들었던 내용이니까 안 듣고 싶겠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두 번을 듣든 100번을 듣든 1000번을 듣든 계속 나와서 부르짖으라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아픈 시간들, 그 시간들의 때를 지금 이 시간 8시에 아픈 것들, 또 9시에 아픈 것들, 다 아픈 것들을 그 시간마다 나오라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주변에 가족도 없고 또 들어줄 자식들도 없고 들어줄 부모님이 없는 사람들은 어떡하냐. 그럴 땐 더 난감하잖아요. 그럴 때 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성도님들의 부르짖음을 듣기 위해서 너무나 감사하는 것은, 사람은 피곤하기도 하고 잠에서 못 깰 수도 있고 또 잠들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주무시지도 않고 잠들지도 않고 심지어 졸지도 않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언제 생각날 때 언제든 기도하면 다 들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언제든 부르짖으며 애통함으로 간절함으로 부르짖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알 수 있는 이것이 그러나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본문 12절에 보니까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그러나에 한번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는 학대를 받을수록 인구가 줄었더라라고 나와야 정상이겠습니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번성하였더라라는 것, 이것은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그러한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은 죽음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일을 엄하게 시키고 또 남자 아이가 태어나면 죽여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당장에는 이제 20, 30대의 노동력은 사용할 수 있는데 이제 자라나는 아이들은 다 남자가 없고 그 여자들과 자신들의 남자들과는 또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그러한 형편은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과 간섭하심으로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보았을 때 이 그러나의 은혜가 저와 성도님들에게도 매일매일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건강하게 숨쉬며 살 수 있는 것, 그것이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그러나 이 어려움에도 은혜를 베푸셔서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영원한 이 은혜를, 그러나 은혜를 베푸셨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2장 1절입니다. 네, 읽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이렇게 특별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 말씀을 보면 죽을 우리를 살리신 것이 아니고 그리고 죽어가는 우리들을 살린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미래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살린 것도 아니고요. 이미 죽어있는, 이미 시체 상태에 우리들을 살린 것입니다. 왜 시체 상태냐? 우리가 몸으로는 보이기에 건강할 수 있어도 이 사탄의, 마귀의 종노릇하는 인생이어서 자신이 이미 죽은 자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죄와 사망에 죽어 있었는데 이것이 은혜가 아니면 다시 살아나고 번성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20절에서 하나님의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백성들이 번성하고 심지어 매우 강하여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박해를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아들을 죽이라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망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망하여 보이는 상황에서 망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의 이 박해, 억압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도 사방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치 두부가 으깨지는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으깨기 위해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는 어떤 많은 상황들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는데요. 제가 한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아멘. 왜 낙심하거나 쌓이지 않는가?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모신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눌려가지고 다 눌려질 수 있는데 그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눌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 믿으시고 계속 눌리는 상황이 생기실 때도 이겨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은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앞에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하죠. 그렇다면 누구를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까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십브라, 부아는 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애굽 왕이 남자아이는 죽여라라고 했는데 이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듣지 않고 어기는 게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십브라의 이름은 이 아름다움, 부아의 이름은 화려함입니다. 굉장히 놀랍죠. 이 죽이려고 하는 이 모든 남자아이를 죽이려는 상황에서 이 십브라, 부아라는 산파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이 찬란한 생명을 낳는 도구로 사용되는 이 이름입니다. 이 산파, 이 모세가 태어날 때 십브라, 부아가 애굽 왕의 명령에 따라서 모세를 죽였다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17절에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경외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 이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가령 집에서는 이 남편, 아내 눈치를 보고, 또 직장에 가서는 직장 상사, 동료, 후배, 또 사장님의 눈치를 봅니다. 물론 눈치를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눈치를 많이 보면 볼수록 하나님의 눈치는 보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가정에서나 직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데 시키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은 명령에 따르다 보면 하나님의 명령에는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치를 본다라는 것이 무엇일까? 십브라 부아는 이 백성을 어떻게든 살려야 된다, 남자아이를 살려야 된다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알고 애굽 왕의 이 명령을 따르지 않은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 합당하지 않은 마음, 이 공허한 마음이 무엇입니까? 이 바로가 보여준 마음입니다. 이 악의가 가득한 마음들, 또 시기와 살인이 있는 마음들로 가득 채워지는 것이 이 모습인 것이죠. 새로 태어나는 아기를 어떻게 죽일 수 있을까요? 새로 갓난 아기를 어떻게 죽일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이 로마서 1장 29절과 30절에 나오는 무자비함의 모습이 바로에게서도 나오는 것입니다. 세상에 믿지 않는 이들, 또 믿는다고 하지만 이 세상의 법, 악한 것에 따라간다라면 이 하나님의 없는 마음, 상실한 마음, 텅 빈 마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내 마음 가운데 있는 마음이 무자비한 마음인가? 혹은 자비한 마음인가? 살인하는 마음인가? 혹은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마음인가? 라는 것을 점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산 정상에 가는데 어떤 길로만 가도 정상에 가면 그만이다라는 말을 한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성도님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떤 길로 올라가도 정상에만 가면 될까요? 12절에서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학대를 받게 하시지만 그 과정에서 부르짖음과 또한 번성함을 허락합니다. 이것이 사람의 방법으로는 불가능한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17절에서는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애굽 왕의 말을 거절합니다. 십브라와 부아는 애굽 왕의 무자비한 방법에 동참하지 않습니다. 그 방법을 가려서 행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모세오경에서 이제 가려서 행동해야 된다라고 보이는 것들을 많이 예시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이 정해진 길과 정해진 방법, 요한복음에서도 이 구원의 길이 오직 그 길, 그 진리, 그 생명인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이 길, 정해진 길, 오늘 본문에 드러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길, 또 부르짖는 길, 또 은혜로 걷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기억하며 기도할 텐데요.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가 주변에서 학대를 경험합니다. 그 어려움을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러나 언약이 있기에, 그 약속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들을 강건케 오히려 번영하게 번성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라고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학대를 당할수록 어려움을
주여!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